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이거 잊지 마시고요.
네.
최대 최소 문제, 절대부등식 문제는 전부 다 뭐라고 얘기했어?
최대.
순서가 2, 3 코판이야.
네.
2차 함수, 산술기하, 코시 슈바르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판별식 이렇게 되는 거야.
산술기하, 슈바르츠, 판별식.
이 순서대로 푼다는 거야. 오늘은 뭐냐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거 둘 다 원래 각각은 다 절대부등식인데 얘가 하필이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건 3개짜리도 성립한다는 거야.
네.
그래서 얘가 되냐면 a분의 x는 b분의 y라는 거.
2분의 y
그리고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에 이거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z는 이렇게 된다는 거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것도 성립해. a분의 x, b분의 y, c분의 z야. 이것도 동일해. 그래서 코시 슈바르츠는 특징이 좀 있어요. 이 산술기하와 코시 슈바르츠 두 개를 엮어놓은 문제가 어떤 거냐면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게 예전에 수능에는 잘 나왔는데 지금 수능에 안 나옵니다. 이유가 왜 그러냐면 범위가 고2 게 아니라 고1 거니까 지금 수능은 고2 거에서 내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도 필요해. 이거일 때 AB의 범위와 A 더하기 B의 범위가 전혀 달라요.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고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설명해줘 이거지. 첫째, 해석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이니까 쟤 뭐로 봐야 돼요? 원입니다. 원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개가 붙어있는 건 이거와 이거 중에 어떤 거예요? 저 위에 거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2로 나눈 평균은 A의 제곱 B제곱이야.
B제곱.
그럼 여기 2분의 1이고 이건 절대값 AB죠.
AB.
AB가 2분의 1과 작다고 했으니까 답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나왔고 얘가 또 물어봅니다. 얘 범위. 얘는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단독으로 떨어져 있어요. A 따로 B 따로. 쟤는 붙어 있는 거고 곱하기로. 그럼 여기는 이렇게 돼요. 여기 1의 제곱 1의 제곱이 오면 돼요. 여기 1이니까 얘가 2입니다. 얘 K로 두죠. K의 제곱이니까 2차 부등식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니까 마이너스 루트 2서부터 루트 5인데 얘를 다른 식으로도 해석이 하나 가능합니다. 뭘로 해석할 거냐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1이면 이게 너네들은 좀 보기가 쉬울 것 같아. 얘를 k라고 둬. 자, 어떻게 가지? 단위 원이니까 그릴 거야.
근데 얘가 더한 게 얼마냐면 여기 있을 때 얘가 더하기로 표현되니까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x와 y를 더하래. 잘 모르겠지만 얘를 좀 해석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k지. 그럼 실제 이렇게 된다. 요점일 땐 이렇게, 요점일 땐 이렇게, 요점일 땐 이렇게, 요점일 땐 이렇게, 이 점일 땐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움직여. 따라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음함수 표현법으로 써주면, 자, 원은 지배자가 중심에 있고요. 선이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D 공식이 들어가요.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에 원점에서의 거리 마이너스 절대값 얘가 1보다 작겠죠. 따라서 절대값 K는 루트 2예요.
예.
그래서 저게 나와요. 마이너스 루트 2까지. 이거 예전에 수능에서 진짜 많이 썼었어. 둘 다 섞어놓은 거야. 왜냐면 산술기하와 코시 슈바르츠까지. 그러니까 알아야 되는 건데 아쉽게도 지금은 수능에선 사라진 상태고요. 내신엔 남아있어요. 내신엔 남아있어요, 이거. 그래서 2, 3 곱하냐. 그래서 연희는 지금은 그냥 봐. 이거 뭘 얘기해도 몰라. 오늘 할 때가 어디냐면 385번 여기 한 거 같은데?
89번 해야 돼요.
389?
네.
389는 풀이법이 두 가지야. 389번. 그리고 얘가 같을 때, 등호가 같을 때 A하고 B일 때 성립이야. 같을 때. 그리고 좀 이따 그 얘기도 좀 할 건데 3A 더하기 뭐냐면 5y가 10이야. 그때 뭐냐면 루트 3x 플러스 루트 5y의 최대 최소 얘를 물어본 거야. K라고 둬야죠. K라고 두는 이유는 계산을 좀 빨리 하려고 두는 거예요. 저 K 잘 두는 친구가 수학 잘해. 문자를 빨리 복잡하니까 바꾸는 거야. 그럼 첫 번째 어떻게 할래? 뭐 써야 돼? 산술기하 코시 슈바르츠. 응?
산술기요.
이 참수는 아니야. 착각하지 마. 아니 그것 중에 찍지를 못해? 찍어. 뭔데?
산술기요.
산술기하? 그럼 산술기하 어떻게 쓸 거야? 산술기하는 이게 붙어야 되는데 안 붙어있어.
코시지 말지.
그냥 코시 슈바르츠로도 풀 수 있고 산술기하로도 풀 수 있어. 첫째, 산술기하로 풀 거야. 어떻게 푸는지 잘 봐. K로 둔 이유는 나는 너가 루트가 필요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K로 둔 거고, 첫째, 제곱을 합니다. 제곱하면 불러요. 3x 2배 루트 3x 5y죠.
OY.
더하기 여기 5y는 k의 제곱이에요. 이게 현재 얼마예요? 10이죠.
여기까지 따라와? 되지? 자, 이제 붙었네? 붙었으면 뭐 쓸 수 있어? 산술기하.
줄리아.
풀러. 풀러라니까. 두 개의 평균은 3. 왜 A로 되냐? 자, 풀러. 3x 5y 2로 나눈 평균은 요 2는 왜 오른쪽으로 보낸다고 분명히 얘기했지. 왜 그런다 그랬어? 번분수 표현이라 싫어한다고.
하나를
다행히 지금 번분수가 아니니까 그냥 쓰는 거야. 그리고 10 들어가면 여기 얼마?
5.
5. 근데 이렇게 해도 되지 않냐? 요게 2잖아. 그럼 얘가 얼마야? 10이지. 10. K제곱이 20이야. K 얼마야? 2루트 5죠.
음.
근데 크다 작다를 지금 개념을 못 잡고 있네. 자, 봐. 3x 플러스 5y. 얘 보니까 플러스 얼마야? 얘가 넘어가니까 2 루트 3x 플러스 3x 곱하기 5y. 근데 여기 똑같은 게 있네? 그럼 여기다 또 뭐 더해주면 돼? 3x 플러스 5y를 3x 플러스 5y를 더했어. 그래서 드디어 얘 만들었으니까 이게 뭐야? K의 제곱이고 얘가 20이죠. 그래서 K의 제곱은 2루트 5 플마 2루트 5니까 마이너스 2루트 5부터 2루트 5까지죠. 자, 요거는 뭘로 푼 거예요? 산술기하로 했어요. 방법이 없어서야. 그런데 두 번째는 어떻게도 가능해? 왜 달래 상급인 줄 알아? 난이도 어려운 이유가 알려주겠니? 이게 산술기하인지 코시 슈바르츠인지 안 알려줘. 니네가 찾아야 돼. 얘는 코시 슈바르츠도 가능해요. 왜냐면 3x 플러스 5y를 내가 썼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렇게 줘도 돼, 안 돼? 제곱으로 써도 되죠? 왜? 원하는 이유는요, 이놈 때문에 그래요. 코시 슈바르츠에서 내가 원하는 건 루트 3x와 루트 5y를 원해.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코시 슈바르츠가 됩니다.
음.
아직도 이해 안 됐지? 돼요, 안 돼요? 그럼 얘가 10이야, 얘가 2야. 이건 아까 K라고 뒀으니까 동일하게 얘가 또 증명이 되죠. 세 번째. 세 번째 뭐 있어요? 등호가 같을 때죠?
네.
너네가 풀이가 많으니까 그 세 개를 다 아는 것도 아니야. 어? 적용 못해. 그러면 이 새끼가 같다는데? 6x는 10, x 얼마야? 6분의 10, y 얼마야? 같다는데?
10y는 10, y는 1.
y는 1이야. 갖다 여기다 쳐넣어도 돼.
근데 같다는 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산술기야.
아. 오, 예, 오.
같다라. 잘 맞췄나 봐줘. 나 그러면 간대. 너희들.
우와.
대박. 삐뚤어졌는데?
그러니까.
자, x는 얼마야 이거? 3분의 5지? 야, 이거 상큼하지 않냐? 루트 5, 루트 5, 2 루트 5.
오.
이렇게 세 개까지 알려줬는데도 못 풀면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대박. 대박. 뭐, 더
왜? 뭐가 안 돼요? 지호.
네.
너는 이해는 못했는데 같을 때 풀면 된대 그냥. 야, 수학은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갖다 쓸 줄만 알면 돼. 니네 핸드폰 알고 쓰냐? 모르고도 잘만 쓰더라. 안에 연산 기호하고 이런 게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는 알아?
핸드폰에 연산 기호가 들어가요?
너 배터리는 갈 줄 알아? 니네? 여기 손 들어봐.
아,
나처럼 갈아봤냐고. 이거 내가 그래서 이거 저기 그 뭐야 홈버튼 내가 작살냈고 선생님 핸드폰에는 진동자가 없어.
맞아.
떼어버렸어 그냥.
근데
아, 하다 보니까 떨어져 나간 거야. 그래서 떼어버렸어 그냥.
아이폰 이렇게 설명서 보면은 배터리 교체는 꼭 애플 스토어에서 맡기세요 이렇게 써 있는데
난 내가 했어. 그래서 뭐가 없냐면 여기에 진동자가 없어.
진동이 안 돼요 그러면?
아예 안에 있는 거 떼어서 버렸어. 진동자 떼었어. 해봐야지 나처럼.
어? 그거 안 해봤어요.
선생님은 핸드폰을 몇 번 배터리를 내가 교환을 해봤는데, 아, 요거 뭐 좀, 가격이 너무 세. 6만원 그러니까, 한 3만원?
그건 그 정도면 싼 거예요.
근데 아니, 교체하는 비용이 그래.
원래 그게 싼 거예요.
서비스센터에서. 좀 싸게 하는 사설로 가면 좀 싸. 아, 그래서 아, 내가 할 수 있나 보다 해봤지. 망했어요. 아이폰을 하지 마세요. <laughs> 야, 이거 끝내주는 거 아니냐. 이 방법 같을 대로 좀 풀어봐.
내가 말해보면 어? 딴
왜 같을 대로 풀 수 있는 이유? 세덕이가 얘기해줘.
우리가 제2의 입성을
세덕이 얘기 안 해주네. 뭐 때문에 그래?
난 29, 둘, 셋, 아홉,
여기에 뭐 있어? 값. 값은 방정식이야.
6,
방정식으로 푸는 거야.
1,
자, 390번.
야, 뭐 이런 것도 활용이 돼.
네, 이런 개떡 같은 문제, 아, 개떡이라고 하면 안 되죠. 소떡 같은 문제.
와.
<laughs>
줄을 모두 사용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루어진 직사각형이다.
고양이 떡.
둘레의 길이가 얼마냐?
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조각 나 있으면 여기가 x죠.
뭐요?
여기 x죠. 여기 x, 여기 x, 여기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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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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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X, Y, Y, X,
X 몇 개? 8개. Y 몇 개? 5개.
5개.
얘가 100이야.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니? 넓이야, 넓이! 넓이! 4xy가 넓이야. Surface! 어떻게 품? 뭘로 푸냐고.
다 닮은 넓은 길인데.
아니, 최대 최소야. 이상 곱하 중에서 찾으라니까.
2.
2차냐?
음?
아니요. 물론 니네 2차 못 만들어. 씨, 만들어도 되는데. 자, 그러면 산술기 아니?
코시 슈바르츠 아니요?
코시 슈바르츠요? 4개 판별식 쓰는 거 없었잖아.
저는 산술기하를 쓸게요.
이거 뭐야? 산술기하 쓰는 이유.
그냥.
너도 눈치챘니?
아니요.
둘이 붙어 있으니까 산술기하야. 그럼 산술기하 어떻게 품?
아, 둘이
같다고 푼다니까? 16x는 100. 와씨, 이런 문제 쉬운 문제요. 같다니까?
와, 미쳤다.
10y는 100. Y 얼마야?
10.
10. 내가 구하는 게 이 둘레라며.
와, 미쳤다 진짜.
8x 플러스 2y 아니야 이거? 갖다 쳐녀. 아, 미안해.
아니요?
대입해. 답 얼마 나옴? 70 아니야 이거? 답이요. 근데 얘를 정석적으로 풉니다. 이런 씨, 그냥 진짜 꼼수까지 알려주는데 그까지 못하고 선생님 최대값은 너무 어려워요.
응?
그랬더니 어디다 같을 때를 치냐면 여기다 같을 때 치면 안 돼요. 플러스에서 얘가 같을 때예요. 여기는 섞여져 있기 때문에 못 찾아내.
네.
아, 모르는 것 같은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자, 얘를 이렇게 해서 내가 얘를 이렇게 놨어. 자, 여기 누가 같은 거야? 40x는 y냐? 도대체 4x는 10y냐? 이걸 니네가 알아? 아, 용하다 아주. 여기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눈에 보여. 하지만 얘가 곱하기로 섞여버리면 여기서 못 찾아. 여기서 찾으면 된다니까. 산술기하 때릴 때는 같을 때라고. 자, 그러면 이제 정석적으로 풀어봅니다.
자, 얘가 붙었어요.
저게
XY가.
네.
가로 4x 높이 y예요. 직사각형. 그러면 두 개를 8x 플러스 5y를 왜 이제는 여기를 해도 돼? 얘가 100으로 올 거니까 본문수가 아니라서 루트 8x 곱하기 5y죠.
X, Y, Y.
됐어요. 여기 100이니까 어셋.
네.
여기는 루트 하기를 여기는 40xy죠.
루트 4, 1, X, Y.
전체를 제곱합니다.
200, 2000, 40, X, Y.
2500, 여기는 40xy. 10으로 나눠요.
200, 4, X, Y.
250, 얘가 4xy예요. 이게 누구야? S. 최대가 될 때네. 최대일 때니까 얘가 뭐일 때요? 는으로 바뀌겠죠?
네.
여기도 는이 되겠네요. 그러면 4xy 해서 250을 열심히 또 풀어야 돼요. 그렇게 할래? 그냥 같을 대로 풀라고. 알겠어?
네.
연희는 그냥 이거 외워도 돼. 여기가 A, A. 그러니까 얘가 키워드야. 근데 니네는 엉뚱한 데서 막 판다고.
아, 잘못 썼다.
응?
어, 저 위에 안 나오는데?
뭐가 안 나와? 아, 잘렸어?
A 더하기 B가 살짝 잘렸어요.
이게 지금 잘려 있다고? 새겨 들어.
<laughs>
네, 오른쪽도 잘렸어요.
어, 그렇다.
많이 잘렸어요.
누가 눈 내렸냐 또. 아. 다시 맞춰줘. 잠깐 끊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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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안 돼요.
끊어. 아, 나 원래 심플한 거 좋아하는.